비가 그친 뒤 낮 동안 선선한 늦가을 날씨를 보였습니다. 오늘 제주시의 낮 최고 기온은 십육 점 이 도, 고산은 십오 점 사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았는데요. 내일부터 모레까지 아침은 쌀쌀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 최저기온 십 도로 오늘보다 사 도가량 낮겠고요. 낮 동안에는 최고기온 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. 기온 변화에 따른 체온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. 기온이 낮아지면서 밤사이 한라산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얼 수 있겠고요. 내일 아침까지 중산간 이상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있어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은 대체로 구름 많다가 늦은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살펴보면 제주와 서귀포 십일 도, 성산 십 도로 시작하겠고요. 낮 기온은 서귀포 십구 도, 나머지 지역 십칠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내일부터 제주 해안의 해수면은 평소보다 높아집니다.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셔야겠고요. 바다의 물결은 제주 앞바다에서 최고 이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남쪽 먼바다에 발효 중인 풍랑특보는 오늘 밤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 남쪽 먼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겠습니다. 이번 주말과 휴일에도 큰 추위는 없겠고요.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비가 내린 뒤에는 부쩍 쌀쌀해지겠습니다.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